오케이. 준영이 이게 그 유명한 아이인가요?
아이차죠.
예. 자, 인증받은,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일단은 세팅할 때는 배터리 다 올려놓고 세팅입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하나요? 얘는 이렇게 할까요? 나는 핀 타입밖에 안 써갖고.
네.
이것도 빼야 되죠?
이거 빼야 될 거. 충전 끝났으니까요.
이렇게 하는 거 같아요.
선생님, 저희가 그 4시간 정도 있다 했거든요. 아, 그 계좌로 4만 원 따로 입금을 할 거예요.
4시간 요금제도 주말 되나요?
예. 예.
아, 그래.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지금 보시면은 2도, 2.2.
세팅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예. 네. 2도.
예, 이게 지금 원래 전원 넣어야 되는데 그냥 이거 전원 안 넣어도 양쪽을 맞춰보면, 자, 2.2.
예. 조립은 어떤 것 같아요? 양호합니까?
조립은 아주 양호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새 차 이게 점프를 하던 차가 아니래 갖고 좀 이게 많이 틀어졌을 텐데 지금 그거 없이 다 돼 있고,
네. 아, 점프하면 틀어지죠. 네. 네.
자, toe 같은 경우도 지금 보시면은, 자, 1, 2, 3.5도, 3도 정도.
네.
여기도 3.5도 정확하게 양쪽 다 3도 정도 나옵니다.
3.5도. 3.5도. 혹시 이 눈금이 전자저울 같은 걸 하거나, 이게 전자로는 없고 아직까지 눈으로 봐야 되는 거예요?
네. 없어요. 네, 없어요.
어.
이 toe 게이지는 이게 요즘에 나온 거 전동 투어링이 바닥에 날려 있는 게 있는데 결국 이게 가장 고전적인 방법으로 합니다.
네. 네. 제가 이거 이 세팅 보드가 있는 상태에서
그죠? 전체 바닥이고, 자, toe 중요하고, 예, camber 지금 다 맞게끔 돼 있고요.
세팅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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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2도, 2도 정도 굉장히 정확하게 지금 새 차에서 원래는 어저께 얘기한 대로 그 대팔은 주행하다 보면 암대가 휘어지기 때문에 셋업풀에 올리는 큰 의미가 없는데, 지금은 뭐 테크노 차 자체가 워낙 또 하드 타입이고 조립도 지금 양쪽 다 균일하게 돼 있기 때문에 세팅이 따로 안 맞았는데도 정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세차니까 틀어지지 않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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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제 주행 충전하고,
네. 네. 필러트는 이걸 바꾼 이유가 안에 있는 게 볼이 뒤로 빠졌어요. 2.5가.
볼이 있고, 개인적으로 이런 오픈 타입은 저 별로 선호하지 않는 게, 요 안에 나중에 이거 오픈 타입을 써버리면은 이 안에 흙이 너무 많이 껴 있어요.
예. 예. 네. 그쵸. 못 풀거나 빠가 날 수 있죠.
그렇죠. 이 안에서도 유니버설 풀 때 여기 안에 2.5mm 세트 스크류가 들어가 있는데 이걸 안 하고 하면 이 안에 흙이 지지기 때문에 저는 항상 요거를 권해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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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원래면은 요 안에, 예.
자, 장해놨어요. 록타이트 발랐어요.
자, 그러면은 셋업은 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여기 아침 9시 반에 도착했거든요, 집 앞에? 도착해갖고 가만히 있다가 차에 내렸다가 뒤진 줄 알았어. 아침 9시 반에 31도더라고. 와, 강릉은 존나 시원해요. 새벽에 추워.
타이어, 핀 타이어, 이게 더 상태 좋아 보이는데, 이걸로 하면 어떻게?
네. 여기서는 핀 타입이나 바 타입 하는데 요것도 잘 가는 타이어라고 공수받아갖고.
예. 네. 그리고 지금 이쪽에 요 타입 이따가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이 타이어도.
네.
이거 타이어는 이제, 예, 따로 하고, 일단은 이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쓰던 타이어는 뭐 그립 좀 살려면 자세히 보면은 방향이 있습니다.
네. 네. 네.
방향을 어느 정도 되면은 이제 역방향으로 껴주면 그나마 그립이 조금 더
네. 반대로. 네. 정방향 방향. 네. 근데 이게 세팅이 너무 잘 된 상태에서 시켜서 갈기처럼 돼버리면, 너무 오버그립 돼버리면은 차가 너무 오버할 수 있죠.
네. 그럴 수 있죠. 근데 이제 지금 사실은 하드웨어적인 차의 구조적인 세팅 맞췄다 하더라도 쇼 오일이라든가 diff 오일이
네. 네. 네.
diff 오일이랑 그 다음에 사용했다 하더라도, 아까 세팅이 맞았다 하더라도 사용 그 기간에 따라서 오일을 교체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기본적인 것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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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교체.
네, 이거는
이 전동 공구랑 막 섞여 있죠.
이거는 네, 근데 이제 하다 보면은
아, 이거 바로 여기서 바로 또 세우네요. 역시 남자는 세워야 되겠죠?
네, 이거 뭐 뺐다 꼈다.
이거 MIP?
네, MIP special limited 한정판입니다.
예. 스페셜.
지금은 구할 수가 없는,
네. 저한테 파세요.
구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저한테 팔면은 구하는 거잖아요, 제가.
굉장히 제가 비싸게 구매한,
아, <laughs> 안 넘어오네. 역시 RC의 진심, RC의 진심, RC의 진심이시군요.
판매하면은 우리 한정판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아, 참고로 요거는 플라이휠은 타미야 건데 제가 10년을 넘게 쓰고 있는 플라이휠인데 굉장히 강추합니다.
네. 타미야. 네. 네네.
어정쩡 요런 홈이 있는 거 굉장히 RC에 쓸 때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네네. 혹시 이건 안 벗겨져요? 저희 맨날 이래서 본드 붙이는데.
아, 요거 타미야 건 안 붙여져요. 타미야 거는 이거 일본 굉장히 하이스가 이거 굉장히 좋은 거의 OEM이거든요. 그래서 타미야 니퍼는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
그쵸. 네. 네.
에로맥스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에로맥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에로맥스.
에로맥스는 요런 툴은 개인적으로 선호하지 않는 게, 이게 honeycomb 방식은 하다 보면 손이 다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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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손이 물집 생겨요. 이게 그립은 딱 좋은데,
아, 그래요? 이거 저는 오일 만지고 난 다음에 미끄러지지 않게끔 하려고 쓸 때 좋은데.
그렇죠. 그런 게 있는데, 요거는 오래 쓰면 되고, 요거는 나중에 물집 생깁니다.
네.
차 한 대 조립하면은.
네네, 네, 네.
요런 타입은.
네.
그래서 이제 MIP 같은 경우에는 써보신 사람들이 그립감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을 굉장히, 이거 하고 나면 딴 걸 못 만져요.
네. 네. 아, 이게 좋아요?
그리고 팁이 달라요. 한 번 써본 사람들은 MIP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 아, 팁. 그쵸. 이 팁이 장난 아니라는데.
팁을 하고 나서 한번 써보고 다른 거를 전혀 다른 걸 사용하지 못합니다.
무게가 좀 묵직하네요.
예, 제가 기본적으로
근데 진짜 저는 엔진이든 전동이든 이 갈고리를 꼭 가지고 다녀요.
갈고리는 기본이죠.
그쵸.
자, 여기도 한번 봐주세요.
갈고리. 근데 너무 짧지 않아요, 갈고리가?
자, 요거는 이제
<gasps> 이쪽이 대박이네. 이쪽이 스페셜이네요. 와, 역시 RC 했던 사람들 이원선. 어디 가냐? 이거 딱 쓰는군요.
그렇죠.
혹시 몇 미리짜리 쓰신데 이거 스페셜하게 이름 써놨습니까?
아, 요거는 그냥 잘 안 쓰는 십자인데,
<laughs> 찾으려고.
손잡이는 돌고 도는 거죠.
그쵸. 예, 예, 손잡이는 도는 거죠.
손잡이는 돌고 돌고.
그리고 이제 혹시 팁 부러지면 이런 식으로 일자로 만들기도 하나요? 미니 일자로? 이런 게 있나요?
아시인들은 다 그런 거 있죠.
그쵸. 팁 부러지면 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죠? RC인들은 부러지는 거 다 그냥 허투루 버리지 않습니다.
예, 야, 이 공구도 진짜 많네요. 그쵸.
다 갈아서 쓰고요.
가네요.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제 팁도 좀 이제 마모가 되면은 연마를,
혹시 예비 팁도 가지고 다니나요? 예비 팁?
예비 팁 말고 일단 우리 팁은 쓰다가 나가면 무조건, 그렇죠.
해외 대회 나와보셨잖아요. 해외 대회 나와보셨죠? 그쵸.
예.
뾰족한 거. 예, 뾰족한 거는 이제 밑에, 그쵸.
뾰족한 거 다 들어야죠.
근데 생각보다 엔진을 하는데, 아, 이거 좋아하셨네요.
자, 이런 거 개인적으로. 예, 이게 나중에 막 돌아다니면 작아서 찾기 힘들기 때문에 뽑을 때도 이렇게 나름대로.
네네. 그쵸.
왜냐면 이거는 이 알파 공구 중에 굉장히 이게 굉장히 좋거든요.
예. 아, 원래 일자 드라이버라는 건 뒤쪽에 혹시 고무 있는 건가요?
네.
고무, 이거 고무, 일부러 고무 있는 거죠.
원래 있는 거예요, 원래.
그죠. 고무로 해가지고 플라이를 잡으려고. 아, 잡으실 줄 없네요. 근데 공구 중에서 뒤에 이제 고무가 되는 게 있더라고요. 옛날 큐월드?
큐월드 거?
예. 많이 하시네요. 예, 10분 만에 해야 되니까요. 이 배터리 지금 많이 없거든요. 예, 2분 만에 세팅할 수 있어요? <laughs> 못하죠? <laughs>